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8일 기존 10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예산 계획도 재검토해서 수출 기업에 대한 지원을 대폭 확대하고 경기 침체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내수 진작 예산을 과감히 늘리기를 바란다고 정부에 촉구했다. 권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특단의 조치가 시급하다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미국 상호관세 발효를 거론하며 외환시장의 불확실성은 커지고 수입 물가 상승으로 가계살림은 더 팍팍해질 전망이라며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 경제가 벼랑 끝에 몰렸다는 뜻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국민의 안전을 위한 예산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며 국민을 지키는 민생범죄 수사 예산 복원 역시 이번 추경에 반드시 반영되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권 원내대표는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추경만큼은 정치인 개인의 사욕이나 당리당략이 아니라 오직 민생과 국익만을 바라보며 처리해야 한다며 작년 말 예산을 일방적으로 삭감했을 때부터 입벌추, 입만 열면 추경을 말하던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제 그 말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촉구했다. 그는 지금 민주당은 전 국민 25만 원 현금 살포가 포함된 추경만을 줄기차게 요구하면서 추경을 정략적 도구로 이용하려는 생각뿐이다. 민생과 경제 위기는 안중에도 없다고 지적했다. 이어 국민의힘은 4월 내에 추경 통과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다며 1차적으로 여야 간의 이견이 없는 추경부터 통과시키고 정쟁 이슈가 있는 내용은 추후 논의를 이어가야 한다고 당부했다.